제가
좀, 좀 놀라고 좀 되게 무거운 무거운 느낌?
아니 맥키 형 누구 뽑을지 궁금하다.
잠깐 저는
아니 벌써
재밌다.
아 리오 기분 좋아 보인다 진짜로.
아 진짜 큰일 났다. 나 진짜 점점 멘탈이 나가더라고.
약간 있으면 상원 있으면 진짜.
아 진짜 상원이 제발.
이사원 참가자입니다.
으로는 킬링 파트 어쨌든 중요하잖아요.
나 가라고 할래요.
자, 자.
One look, give me whiplash. Big drop with the big flash. Give me whiplash. Big drop with the deep flash. 집중해 좀 더 deep fresh. 못해.
퇴폐 섹시가 있고.
맞아 맞아 맞아.
난 그거를 사... 주인공은 상원입니다. 파이팅하자.
압도적으로 느낌 잘 살린다는 생각이 들어서.
어벤져스 팀. 어벤져스.
It didn't feel like All Star는 진짜요.
아 이거 약간 진짜 불안한데? 불안했어.